조선업 경기 불황에 거제시 인구가 계속해서 감소하는 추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거제시가 출산 장려와 인구 유입을 위해 다양한 인구 증가 정책을 내놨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거제시 기획예산 담당관 최둘숙 주무관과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거제시청 기획예산 담당관에서 근무하는 최둘숙 주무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거제시가 인구 늘리기 정책으로 임산부와 다자녀 가정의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먼저 임산부 다자녀 가정 할인점은 어떤 곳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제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임산부 다자녀 가족 할인점 사업은 민과 관이 뜻을 모아 저출산 극복 및 출산 친화적 사회 분위기를 함께 조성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네.
시와 관내 업체가 협약을 해서 거제시에 주소를 둔 임산부와 다자녀 가족에게 이용 금액의 10% 이상을 할인해 드립니다. 2명 이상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은 다자녀 가정으로 인정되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현재 협약한 할인업체는 음식점뿐만 아니라 한의원, 미용실, 안경점, 카페 등등 다양한 업종에서 참여해 주셔서 150여 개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임산부와 다자녀 가정은 할인점 이용 시 신분증과 확인 서류, 예를 들면 임산부 수첩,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경남 아이 다누리 카드를 제시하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율은 기본 10% 이상인데요. 이것은 할인점마다 조금씩 다르니 할인점을 이용하시기 전에 거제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방금 말씀하신 이 해당 할인점에 대한 인센티브도 거제시에서 지급을 했는데 따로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임산부 다자녀 가족 할인점에 참여한 업체들은 거제시 지원이 전혀 없이 저출산 문제를 함께 극복하고자 하는 뜻으로 자발적으로 할인 협약에 동참한 소상공인인데요.
어,
유례없는 코로나19 위기 상황뿐만 아니라 거제의 장기적인 조선업 불황에 지역 경기가 계속적으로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협약 할인점은 임산부 다자녀 가족들을 위해 다양한 할인 서비스를 제공해 주시고 또 출산 친화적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이제 거제시에서는 할인 금액을 직접 보전해 주지는 않지만 거제시 인구 증가 지원에 관한 조례에 따라 쓰레기 종량제 봉투 또는 지역 상품권 등으로 연말에 소정의 인센티브를 지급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소상공인께서 인센티브와 관계없이 자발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더 감사할 따름인 것 같은데 거제시 다른 인구 증가 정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끝으로 소개해 주시죠.
거제시는 출산율이 2018년 기준 1.25명에서 2019년 1.06명으로 떨어져 저출산 문제가 참 심각한데요. 거제시는 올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선포하고 2021년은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원년으로 앞으로 5년 동안 시비 약 2,300억 원을 포함해 약 7,400억 규모의 사업비로 임산부 교통비와 아빠 육아휴직 장려금 지급 등 임신부터 출산, 보육, 교육에 이르기까지 생애 주기별 맞춤형 서비스를 대폭 늘려 시민이 체감하는 출산 장려 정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인구 유출을 최대한 줄이고 우리 시로 인구를 유입시키기 위해 거제형 청년 일자리 지원과 청년 친화도시 조성사업 등 청년 정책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 이자 지원 등의 주거 지원 정책 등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살기 좋은 거제를 위해서 애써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거제시 기획예산 담당관 최둘숙 주무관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